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6월 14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오늘도 훔치는 힘, 요약하는 힘, 추진하는 힘에서 지금 겐코가 쓴 지금 그 책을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쓰레즈레구사라는 책이고 그 안에서 이걸 인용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겐코의 의식은 도의 달인이라는 소제목이고요. 무슨 일이든 그 도를 깨우친 사람은 존귀하다. 도의 달인. 그러니까 어느 뭐든지 어느 경지에 이른 사람을 얘기합니다. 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저 연못으로 물을 끌어오기 위해 부근에 사는 백성들에게 수차를 만들게 했다. 막대한 경비와 오랜 시일을 들이고 많은 사람이 힘을 쏟아 완성했지만 수차는 도무지 돌아갈 생각을 하지 않았다. 그러다 이번에는 수차에 정통하는 어떤 사람에게 일을 맡겼더니 그는 크게 힘이 들지 않고 수차를 뚝딱 만들어냈고 수차는 언제 그랬냐는 듯 잘만 돌아갔다. 물론 수차 한 대 완성한 사실만으로 이렇게까지 유난스럽게 다룰 만한 일은 아니지 않냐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겐코가 한 분야에서도 도를 터득하고 프로의 반열에 오르는 과정을 이토록 높이 평가한다는 것이다. 다시 말해 겐코는 도의 달인을 좋아한다. 그래서 그에게는 한 가지 일에 몰두하고 끈기 있게 지속하는 사람은 결국 무언가를 손에 넣기 마련이라고 확신이 있었다. 안타까운 점은 겐코가 끊임없이 도를 추구했지만 정작 자신은 끝내 무언가 도라고 부를 만한 것에 자신을 오로지 바치지 못한 아쉬움이 늘 남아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여러분 지금 여기서 또 뭐 부처가 겐코는 뭐 좀 남달랐다고 그래요. 천재라는 얘기를 좀 들었고 여기 보면 마지막 단에 쓰레즈 레구사에 보면 마지막 단인 243단의 1화는 겐코가 8살 되던 해 그의 부친에게 부처란 무엇인가요? 라고 물었다. 아버지가 사람에게 부처가 된 것이다 라고 대답하자 어린 겐코는 또다시 사람이 어떻게 부처가 된 것일까요? 라고 물었다. 겐코의 아버지가 다시 부처의 가르침을 따르면 부처가 된다 라고 대답하자 이번에는 그럼 부처는 그 가르침을 누구로부터 배운 걸까요? 라고 재차 물었다. 결국 그의 아버지는 할 말을 잃고 그저 웃어버렸다. 이렇게 질문이 중요하죠. 여러분 이렇게 어떻게 질문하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의 모든 것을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도 항상 뭘 사물을 보고, 저도 지금 요즘에 계속 듣는 얘기가 제가 그냥 너무 즉흥적으로 뭘 물어보면 답만 하는, 바로바로 답하는 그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생각을 하고 답을 해야 되는데 생각도 않고 답을 해버리는 그 습관이 저한테 있습니다. 그것을 지금 고치고 있고요. 지금 저도 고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즉 기술 도가 있는 사람을 존경한다고 했는데, 저 아주 어렸을 때 연탄 보일러가 있었는데 그때 그 연탄 보일러도 그 열을 떼서 그 물을 이제 어떤 물을 돌려서 우리가 난방을 하잖아요. 물을 온돌이니까 물을 돌려서 난방하는 그 펌프가 고장났습니다. 저희 아버님이 좀 기술이 있다고 해서 그 펌프를 청계천에서 사다가 사는 것까지는 잘 했는데 그걸 설치하는데 몇 시간을 걸려서 설치를 못하고 결국에는 철물점을 불렀습니다. 그랬더니 그 철물점이 와서 한 5분 만에 설치를 끝내고 그냥 가셨습니다. 여러분, 이 도가 그 경지에 오른 거죠. 그분은 그 펌프 설치를 얼마나 많이 설치를, 펌프를 빼내고 그냥 그 자리에다 꼽는 거거든요. 똑같은 모델을 사서 꽂은 거거든요. 그리고 나사만 체결하면 되는데 펌프도 무겁고 이 나사 체결하는 게 또 구멍이 조금씩 잘 안 맞고 그러니까는 그런 문제가 발생한 건데, 그분은 어떻게 이런 일을 했는지 경험이 많은 거죠. 이게 천재가 아니고 이분은 경험이 많은 겁니다. 우리도 경지에 이르도록, 한 분야의 경지가 이르도록 하면 그 분야의 천재가 될 수 있습니다. 천재라고 볼 수는 없지만 하여튼 그 부분, 그의 도의 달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그 경지에 이르도록 한번 이렇게도 실수해보고, 아까 수차 만드는 거 이렇게도 실수해보고 저렇게도 실수해보서 이렇게 만들었듯이 우리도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생각하는 그 분야에서 나도 한번 최대한 그 숙달되도록, 지금 저는 산업안전기사 그거는 계속 이걸 외워야 되거든요. 근데 외우면 1시간 지나면 까먹고 까먹고 하는데 계속 외우다 보니까 그게 까먹는 게 좀 더디어집니다. 그러니까 시험 때까지나 기억하고 있을 정도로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계속 연습하는 거 여러분 노력해야 됩니다. 노력하지 않으면 이 빠르게 변화하는 이 세상에 우리가 적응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고통, 그 경지에 오르기까지 고통인 거죠. 고통을 많이 할수록 우리 접시의 주둥이가 넓어지는 겁니다. 우리 한번 그렇게 한번 힘찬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나는 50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1,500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팔굽혀펴기 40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산업안전기사 자격증 취득했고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건강하고 안전하고 행복하게 지켜줬다. 다섯 번째, 나는 고명환 아카데미 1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오늘 6분 정도 넘었는데 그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오늘 복 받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